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입니다. 예, 목요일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푸른 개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갑술일이 되고요. 갑술일은 천재들이 많이 태어나죠. 아주 성격이 아주 유하시고 좋은 분들이고 포용력과 리더십 아주 강한 그런 분들이고, 그죠? 석박사들이 상당히 많고요. 예, 아주 우수한 인재들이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또 이렇게 지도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제조업이라든가 그죠, 오너들이 많고 씨이오들이 상당히 많은 어떤 공통점도 있는 그런 날입니다. 자, 오늘 쥐띠 분들은 뭡니까? 오늘은 문서운과 그죠, 금전운이 두둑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큰 돈이 생긴 날이고요. 좋은 예인이 또 생기는 그런 운이고 좋은 낭군이 생기는 그런 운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자, 소띠 분들도 약간의 충살이 구설수도 좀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 나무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요. 범띠님도 오늘 만사가 이루어지겠죠. 오늘 이사라든가 수술이라든가 그죠. 오늘 복권 한 장 사보시고, 토끼님도 오늘 좋습니다. 좋은 연인이 생기는 운이죠. 그죠. 남자 여자가 생기고요. 명예가 올라가는 그런 운이고, 수술이라든가 그죠. 뭐 이런 것들, 뭐 도전, 시험 이런 것들이 운이 상당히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용띠님도 오늘 약간의 충살이 있겠죠. 그래서 시비 구설 주의하고 다가오는 사람 좀 주의하시고 돈 거래하지 마시고 주식, 펀드, 코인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오늘 잘못하면은 다시는 돌려받기 좀 힘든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예, 건강도 조금 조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뱀띠도 약간 이별수가 있으니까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그죠? 예, 안 좋은 날은 좀 만나다 보면 서로 꼬이죠. 또 말띠도 오늘 좋은 일진이 있겠죠. 그래서 만남과 이, 예, 그래서 또 뭡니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 건강도 좋아지는 그런 날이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어, 운이 되겠죠. 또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양띠님도 약간의 이별수가 있으니까 데이트는 내일 미시고 입 조심하시고요. 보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 그죠? 어, 또 주변에 멘토라든가, 그죠? 귀인이 나타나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죠. 자, 개띠님도 또 새롭게 다가오는 사람 권유, 회유, 부탁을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팀도 오늘 막 상당히 좋죠. 앞길이 훤히 열리는 운이고 명예가 생기고요. 합격 통지서를 받는 그런 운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만사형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고요. 예, 소소한 수확, 소확행하는 그런 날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예, 집뒤공원에서 팔봉쌤이 오늘 운세를 올려드렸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부자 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